해리. 해리 이쁜 이쁜 표정. 뭐야? 어디가, 제이야? 니네 어디 가는데?
어, 식당 가요.
식당 가? 맛있는 거 먹으러 가? 돌려, 더 돌려.
낚시야. 내가 낚시한다. 내가 낚시한다. 내가 낚시한다.
잘 잤어, 해리? 어? 잘 잤어?
해리. 야, 너 얼굴에다가 머리 다 묻히고.
그치, 제이? 괜찮아.
해리, 일로 와봐, 돌고래.
어디 있어요?
여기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나온다. 아이씨. 줘봐. 아니, 이렇게 내리고 해야지, 반대로. 내려. 아니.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잡고 하는 거야. 이렇게 잡고 하는 거야. 여기 잡아. 여기 위에 잡아, 이렇게. 그렇지. 어, 힘들어. 어이구, 힘들어.